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οὐ γὰρ εἰσιν δύο ἢ τρεῖς συνηγμένοι εἰς τὸ ἐμὸν ὄνομα ἐκεῖ εἰμι ἐν μέσω αὐτῶν. 왜냐하면 그곳에 οὐ는 where입니다. 두 사람 또는 세 사람이 있는 곳, 그리고 그들은 모여진 둘 또는 셋입니다. 나의 이름 속으로, 거기에는 나도 그들 안에, 그들 중 안에 있다. 먼저 γάρ는 왜냐하면으로 시작을 합니다. 앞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대상으로 그들 중에 둘 이상이 합심하면은 같은 소리를 내면은 순포네오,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대로 행하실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는 이번에는 어떠한 장소에서 둘 또는 세 명이 있으면, 그런데 그 세 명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분사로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. 순 아고, 함께 이끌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perfect 그리고 수동태 분사로 쓰여 있습니다. 즉 함께 이끌려져 온 그러한 두 명 또는 세 명입니다. 그런데 어디로 이끌려져 온 두 명 또는 세 명이냐면 into입니다. 속으로. 그 속은 내 이름 속으로, 주님의 이름 속으로 이끌려져 온 사람들입니다. 그곳에는 eimi, I am입니다. 주님께서 있다. 그들 가운데 안에 있다. in the middle입니다. 그들 가운데 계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러한 표현을 많이 쓰는데 여기에서의 사실은 내 이름 속으로라는 εἰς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. 내 이름 속으로 모여진 그들. 이것은 이러한 표현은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, 그 이름을 믿는 자라고 했을 때 εἰς 그리고 그 이름이라고 본문과 같은 비슷한 형태로 적혀 있습니다. 그 이름 속으로 믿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영접하는 자다. 마음속으로 주님을 주인으로 영접을 한 자들이다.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본문에서도 앞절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본문에서는 주님의 이름 속으로 모여진 자들, 이들이 있는 곳에는 주님도 함께 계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